안녕하세요. 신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 남부 최대 신도시가 될 화성시 송산그린시티와 송산면 도시지역과 연결되는 Y도로 현재 공사 모습 보여드립니다. 24년 6월 28일 기준으로 촬영한 모습이고요. 경기가 좋든 안 좋든 기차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영상 쭉 참고해 보시고요. 송산그린시티가 된다 된다 하면서 수십 년간 연기가 되었었는데요. 현재 도로공사 모습을 보면 진짜 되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무실에 방문해서 같이 Y도로 현황을 직접 눈으로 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그전에는 주변 논밭보다 도로가 많이 높았는데 이제는 토지와 도로의 레벨을 맞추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포크레인으로 흙을 정리하고 있더라고요. 경기 남부의 최대 신도시 송산그린시티 공사 현장은 주말에도 열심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신화부동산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다면 화성시의 다양한 정보와 좋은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